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장학재단의 울타리 홍보대사 서울 3팀 조혜원,
정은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학교 꿀팁 건국대학교 편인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은채님, 공강시간이 참 보내기 애매하잖아요. 혹시 건국대학교에는 공강시간을 보낼 만한 장소가 있을까요?
그쵸. 네, 다양한 곳에서 공강 시간을 보낼 수 있겠지만 건국대학교에만 있는 K큐브와 크리에이티브 허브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두 공간 모두 팀플, 회의, 온라인 수강까지 가능한 스터디 카페 같은 공간인데요. K큐브는 상허연구관, 상허기념도서관, 공과대학, 생명과학관, 동물생명과학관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회의실 같은 경우는 건국대학교 위인전 사이트에서 신청 후에 사용 가능하니 꼭 신청을 하시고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크리에이티브 허브는 최근 새로 만들어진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K큐브와 비슷한 공간으로 건축대학, 경영대학, 이과대학의 1층에 있다고 합니다. 학습 공간과 내부 회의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내부 회의실은 K큐브와 마찬가지로 위인전 사이트를 통해 예약 가능합니다.
그럼 혹시 은채님만의 one pick 장소는 어디 있을까요?
저는 학교 내 카페에서 주로 공강 시간을 보내곤 하는데요. 맛있는 음료와 함께 보내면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저희 학교 안에는 레스티오나 블루포트와 같은 카페가 있는데 레스티오는 학생증 할인이 가능하니 학생증을 꼭 지참하고 방문해보세요.
은채님, 건국대 하면 또 이쁜 학교로 유명하잖아요? 건국대 안에 은채님만의 사진 스팟이 있을까요?
네, 건국대학교는 넓은 캠퍼스를 가지고 있어서 사진 찍을 곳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세 가지 스팟을 한번 꼽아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새천년관 앞인데요. 새천년관은 건국대학교라고 크게 글씨가 써져 있는 큰 건물이에요. 그리고 그 앞에 황소상이 있어서 기념사진 남기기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박물관 앞인데요. 드라마 도깨비에도 배경으로 나왔던 건물이라서 한번 기념사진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추천 장소 혹시 예상 가시나요?
건국대 하면은 저는 그 큰 호수가 제일 먼저 생각나는데 혹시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건국대학교에는 일감호라는 호수가 있고 그 위에 홍예교라는 짧은 다리가 하나 있는데요. 홍예교라는 다리에 서서 호수가 나오게 사진을 찍어도 정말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은채님, 수강 신청 때 꼭 잡아야 하는 꿀강이 있으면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수강 신청을 할 때 좀 안정을 추구하는 편이라 많은 인기 있는 과목들을 들어보진 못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꿀강이라고 생각하는 과목 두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모두가 인정하는 꿀강, 건학이념과 성공적인 대학생활이라는 과목인데요. 건국대학교에 대한 전반적인 것을 배우기 때문에 내용이 어렵지 않고 시험도 쉬워서 쉽게 1학점 가져가실 수 있어요.
다만 이 과목은 수강 신청이 어렵기 때문에 열심히 신청하셔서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과목은 대소사라고 불리는 대중소비사회와 소비자 교육이라는 과목인데요. 이 과목 또한 1원인 과목이고 어렵지 않은 내용을 배우기 때문에 꿀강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자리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서 들을 게 없으시다 하시면 한 번씩 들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음. 그러면 혹시 이런 꿀강 말고 재밌게 들었던 교양은 없을까요?
그러면 개인적으로 조금 신기했던 교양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생활과 원예라는 과목입니다. 교양치고는 암기량이 조금 있는 편이라 꿀강이라고 말하긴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꽃과 식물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배우는 것이라 좀 재밌었고 교양에서만 배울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재미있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과목의 과제가 바로 식물 키우기였는데요. 이 식물이 아직 살아있어서 아직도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식물에 관심이 있고 한번 배워보고 싶으시다면 한번 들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이렇게 학교 꿀팁 건국대학교 편이 끝이 났습니다.
네.
제가 올해부터 대면 수업을 처음 해보는 코로나 학번이라 아직 학교에 대한 정보를 저도 알아가는 단계인데요. 아는 선에서 최대한 많은 것을 알려드리려 노력했으니 부족했겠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 어느 학교인지 살짝 힌트 드려볼까요?
이제 또 조금 있으면은 벚꽃 시즌이 찾아오잖아요. 그 학교가 벚꽃이 피면 참 땡땡랜드라고 불릴 만큼 이쁘다고 해요. 혹시 짐작이 가실까요?
저는 살짝 알 것 같은데요. 다음 편 어느 학교인지 궁금하시죠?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희 한울 앞으로도 많은 소식과 정보들로 찾아올 테니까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국장학재단의 울타리 홍보대사 서울 3팀 한울의 조혜원.
장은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